견인했다고 질문하시는 건 너무 좀 오버하는 것 같고요. 저도 뭐 작은 역할이나마 한 셈인데 결국 국민들은 뭔가 이제 총선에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의석은 민주당에게 다수를 주고 그러면서도 여당으로 하여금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바 마지노선 어느 정도 마지노선을 줬잖아요.
네.
그러면서 국민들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정리한 상태에서 뭔가 새로운 대화라든가 어떤 정치적 타협도 되고 이런 걸 내리라고 기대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런데 사실 저도 뭐 한두 달 이렇게 보니까 양쪽 다 어떤 그런 책임지는 모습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지지층들을 좀 의식하는 그런 정치가 전면에 나온 게 아닌가. 그러다 보니 정말 국민이 듣고자 하는 그런 목소리 또 그런 정책적인 내용 결과물은 부족하고 계속 끊임없는 이 정쟁이 되풀이되니까
네. 네.
야당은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키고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고 하는 이런 그게 정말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우리 아이들의 미래 걱정이죠. 그리고 연일 각종 언론을 통해서 나오지만 AI 시대다. 각 나라마다 반도체 전쟁이다. 산업에 있어서의 무슨 표준을 어떻게 잡는다.
음.
그다음 미중 간의 헤게모닉 전쟁이다. 뭐 이러는데 도대체 이런 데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의 대표기관인 국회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게 없다.
음.
우리 어디로 가는 거냐?
음.
라는 그런 걱정들이 많고 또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들려주시면서 당신의 명색이 뭐 총리까지 했다는 사람이 우리처럼 그냥 평론만 하고 있을 거냐.
음. 음.
좀 책임지는 발언도 좀 해라. 뭐 그런 요구도 있었어요.
말씀 주신 대로인데.